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MSI 노트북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하는 MSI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 및 문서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프로세스 처리를 필요로 하는 노트북이 필요한데요. 노트북의 브랜드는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MSI의 노트북 시리즈들 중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하기에 괜찮은 노트북으로 정리를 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MSI 노트북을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노트북 선택에 어려운 점들이 많으실 텐데요. MSI 노트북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노트북이 좋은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 이번 영상에서 현직 디자이너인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MSI 노트북 시리즈 중에서 괜찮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하기에 괜찮다고 생각하는 MSI 노트북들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MSI 노트북 시리즈 추천 베스트 5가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MSI 기업의 노트북 추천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MSI GE78 레이더 노트북입니다. 게이밍과 영상 편집 모드에 적합한 노트북이라고 불리는 MSI GE78 레이더는 강력한 인텔 13세대 i9 코어 인텔 코어 칩과 매우 우수한 GPU 그래픽 처리 능력을 지닌 엔비디아 RTX 4070 외장 그래픽이 탑재가 되었고 기본 램이 무려 32GB라는 뛰어난 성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해당 노트북의 디스플레이 성능은 QHD 플러스로 4K 영상급의 해상도와 굉장히 넓고 보기 편한 16:10의 화면 비율을 지니고 있습니다. 추가로 240Hz의 주사율인 높은 주사율을 기반으로 부드러운 화면 넘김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추가로 해당 노트북은 쿨러 부스트 5 기술인 발열 시스템을 탑재하여 고사양 게임이나 복잡한 편집 및 디자인 작업을 해도 버벅거리는 현상을 방지해주고 있습니다. 추가로 게이밍 노트북답게 스피커 출력 부분 또한 우수한데요. 다인오디오 시스템을 적용하여 6개의 스피커가 노트북에 내장되어 있어서 생생한 음악 및 사운드 감상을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해당 노트북에는 IR Full HD 카메라와 웹캠 셔터가 내장되어 있어서 화상회의를 하거나 카메라가 필요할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키보드는 RGB 컬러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키보드의 백라이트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종합적으로 가격이 비싼 만큼 고사양 노트북의 전반적인 기능들과 옵션들을 두루 갖춘 최적의 노트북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MSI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MSI GE78 레이더 노트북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MSI 스워드 GE76 노트북입니다. 해당 노트북은 노트북을 처음 구매하시는 입문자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가성비 노트북 중 하나인데요. MSI는 글로벌 게이밍 노트북 시장을 선도하는 업체답게 다양한 라인업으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해당 노트북은 가성비가 좋은 노트북으로 손꼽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노트북의 사양은 인텔 7 공정 기반의 인텔 12세대 코어로 CPU가 구성이 되어 있고 6개의 고성능 코어와 4개의 전력 효율 코어를 결합하여 10개의 코어로 극대화된 성능은 물론 기존 노트북 배터리 파워의 한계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전력 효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약 100만원 초반이라는 가격에도 불구하고 그래픽카드가 굉장히 좋은데요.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3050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게이밍이나 디자인 작업 시에 적합한 성능으로 갖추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2세대 RTX 아키텍처인 암페어를 기반으로 새로운 RT코어, Tensor Core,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 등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가장 사실적인 ray tracing 그래픽을 경험하실 수도 있는데요. 노트북의 디스플레이 화면도 17.3형으로 굉장히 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사실상 100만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노트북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램을 추가하여 최대 64GB까지 확장할 수는 있지만 기본으로 램이 8GB밖에 탑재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이는 노트북의 가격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즘에는 램이 16GB 정도는 되어야 웬만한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램을 꼭 16GB 이상으로 맞춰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MSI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MSI 스워드 GE76 노트북 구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MSI 모던 14 노트북입니다. 해당 노트북은 웬만한 태블릿보다 저렴하면서 간단하게 업무를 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는 가성비 휴대용 14인치 노트북으로 특히 평소에 노트북을 들고 다니면서 활용해야 하는 대학생과 직장인들에게는 안성맞춤용 크기로 인기 있는 노트북인데요. 가격대 또한 100만원이 되지 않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로 부담없이 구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당연히 저가 노트북으로 나왔기 때문에 고사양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성능이 많이 떨어지지만 고사양 작업을 하지 않고 간단하게 기본적인 업무를 중점으로 노트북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노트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이한 점은 14인치의 크기라는 점인데요. 보통 노트북들은 13인치 혹은 15인치의 크기로 출시가 되는데 해당 노트북은 그 사이에 위치하는 14인치 크기의 노트북으로 13인치는 조금 작고 15인치는 너무 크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되는 노트북입니다.
노트북의 사양은 기본 램 8GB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장 공간이 512GB로 충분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PU는 라이젠 7000번대가 탑재가 되어 있고 디스플레이는 300니트 밝기의 IPS 광시야각 패널로 쨍하고 한눈에 잘 들어오는 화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은 AMD 라데온 그래픽으로 고사양이 아닌 간단한 업무와 편집 정도는 가능한 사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약 1.4kg으로 가벼운 측에 속하는데요. 독특한 점은 충전 부분에서 PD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으로 일반 노트북 어댑터가 아닌 핸드폰을 충전하는 USB 선으로 휴대폰을 충전하는 것처럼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이 가능하여 그만큼 휴대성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MSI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MSI 모던 14 노트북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MSI 펄스 17 노트북입니다. 100만원 후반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적의 노트북이라고 생각되는 MSI 펄스 17은 고사양 작업과 게임도 가능한 성능을 지닌 노트북으로 CPU는 최신 13세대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 외장 그래픽인 지포스 RTX 4070이라는 굉장히 우수한 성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CPU와 그래픽카드 성능만 보더라도 해당 노트북이 고사양 작업용으로 적합한 노트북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사실상 RTX 4070 정도의 그래픽카드면 고사양의 영상 편집이나 3D 모델링 및 렌더링, 각종 게임 등을 모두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는 사양이기 때문에 전문 편집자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또한 QHD 해상도의 IPS 패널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선명한 화질과 광시야각 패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화면 주사율 또한 240Hz로 고주사율이 적용이 되어서 부드러운 화면 넘김을 볼 수 있고 화면 크기가 17인치의 크기로 굉장히 큰 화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추가로 램은 기본적으로 16GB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동시 작업을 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노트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저장 장치는 512GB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저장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추가로 해당 노트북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 깔끔하게 나왔는데요. 티타늄 그레이 컬러와 함께 레이저로 각인된 고급스러운 드래곤 로고와 사이버틱한 문구까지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사양도 좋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게 출시가 되어서 100만원 후반대의 노트북 중에서 최적의 노트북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MSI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MSI 펄스 17 노트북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MSI 사이보그 15 노트북입니다. 100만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게이밍 노트북 중 하나인 MSI 사이보그 15는 인텔 12세대 i5 코어 프로세서 CPU가 탑재가 되어 있고 높은 등급의 외장 그래픽카드인 지포스 RTX 4060이 탑재가 되어 있는 고성능 노트북으로 가격대에 비해 굉장히 우수한 사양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가격대가 낮은 만큼 기본 램이 8GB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사양 작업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16GB 이상으로 맞춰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약 15.6인치로 적당한 화면의 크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 144Hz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넘김이 가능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에 알맞게 쿨러 부스터 기능으로 노트북의 발열 현상을 잡아주는 기능도 있는데요. 노트북의 컬러는 블랙과 그라파이트 총 두 가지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으며 무게는 약 1.9kg으로 고사양 노트북 치고는 적당한 무게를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무엇보다 그래픽카드의 등급인데요. 사실상 100만원대의 노트북으로 RTX 4000번대가 탑재가 되기는 굉장히 힘든데 MSI는 가성비가 좋은 중저가 브랜드 노트북답게 저렴한 가격으로 높은 등급의 그래픽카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해당 노트북에 램만 조금 더 추가해주셔서 사용한다면 3D 모델링과 렌더링, 고사양 작업 등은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고사양 작업을 할 수 있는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노트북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MSI 노트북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MSI 사이보그 15 노트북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MSI 노트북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다방면으로 사용하기 괜찮은 MSI 노트북 추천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조금 어떤 MSI 노트북을 구매해야 하는지 머릿속에 정리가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MSI 노트북 구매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노트북들 이외에도 다양한 노트북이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노트북들에 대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노트북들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